볼트. 한번 고고싱? 이것도 해볼까? <clears throat> 힘은 좀 별로겠죠? 이 게임의 진짜 최대적인 로딩인 것 같아. 이렇게 하고 강제로 빠이빠이. 그 다음 다시 플레이 버튼 눌러가지고 자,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런 여기 아이템 있고 여기도 이렇게 아이템 남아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것은 즉 또 이렇게 꺼내고, 아, 포함되네요. 오. <clears throat> 잠깐, 그럼 다 버려보고 한번 해볼까? 5, 14에서 <laughs> 엄청나게 뻥튀기 되네. <laughs> 아, 포함되네요 여기에. 근데 되게 세졌어. <laughs> 오, 오.
I need mana.
번개 한번 터질 때마다 데미지가 팍팍 들어가는데?
<laughs> 참의 효과가 확실하네. <clears throat> 잠깐, 이거 뭐야?
I am overburdened.
세트 아이템 아니야 이거? 그 템이 나왔는데 먹을 수가 없어. <laughs> shield는 필요 없을 것 같고. Infernal 뭐야 이거? 그래, gamble gamble gamble.
Not in town.
활 줘, 활. 오케이, 활. 가격 싸다. <clears throat> 데미지 1, 4. 이거 봐요. 좋은 게 없다니까.
Not in town.
48, 49. Attack rating, cold damage. 얘는 좀 괜찮아 보인다. 49, 48. 얘 dex가 올라가네? 저 그런 거 되게 좋아하긴 해요. <laughs> 고통을 즐기는 건 아니고 못 깨는 걸 해결하는 걸 좋아해요. longbow여서 공속이 느릴 것 같고, 이 공속 느린 건, 아, 그래요? longbow가 좋아요?